안녕하십니까. 기자님들 바쁘신 시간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서귀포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2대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 정은석입니다. 저는 지난 16일 국민의힘 경선 후보 발표된 직후 학연, 지연, 혈연을 떠나 서귀포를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이경용 후보라고 생각했습니다. 경선 과정을 함께 하지 못해 아쉽지만 위성곤 국회의원이 무능 무책임한 정치를 끝내고 제주 제2공항을 가장 빠르게 추진할 수 있는 사람이 이경용 후보라는 사실에 공감했습니다. 저는 세 명이 함께 공천심사 면접을 보면서 같은 후보로서도 이경용 후보에 대한 깊은 신뢰감이 있었고 그 후 일련의 상황들을 접하면서 보다 더 이경용 후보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경용 후보의 공약이 서귀포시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이경용 후보가 도의원으로서의 의정활동을 어떻게 해왔는지 저도 잘 알기 때문에 이경용 후보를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경용 후보는 이번 경선의 과정을 잘 헤쳐나가 포용의 정치로 서귀포 시민들이 마음을 얻는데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제가 내걸었던 공약을 실천해 줄 수 있는 이경용 후보를 지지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후보를 이길 수 있는 후보는 이경용 후보밖에 없습니다. 본선에서 이길 수 있는 후보 이경용 후보를 적극 지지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서귀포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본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후보 이경용 후보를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